안녕하십니까.
경남 교육뉴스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칠일 제오십일 년차 전국 영농학생축제가 김해와 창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대회에서 축제로 행사명을 바꾸고 처음 열린 자리인 만큼 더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던 삼 일간의 현장 소식 지금 전해드립니다. 제오십일 년차 전국 영농학생축제가 농업으로 꿈을 펼치다라는 주제로 김해 생명과학고등학교와 창원 문성대학교, 김해시 공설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 동안 열린 이번 행사는 전국 학생들의 전공 및 실무 경진 분야 열두 개 종목 경진과 여섯 개 분야 과제 이수 발표, 골든벨, 예술제 및 전시체험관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학생 경진대회는 경남 예선을 거쳐 선발된 여섯 개 농업계 특성화고 학생 대표 여든두 명이 경남 대표로 출전해 금상 여덟 명, 은상 열세 명, 동상 스물두 명이 상을 받았으며 금상 중에서도 일 등에게 주어지는 장관상을 다섯 명이 수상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아낌없이 펼쳤습니다. 한국영농학생연합회가 운영하는 골든벨과 예술제, 한국농업교육협회, 한국농산업교육학회 공동학술대회와 함께 에코, 우리, 행복, 미래구역으로 구성된 농생명산업 취업 창업박람회 전시체험관 백여 개도 함께 운영되며 볼거리, 즐길거리, 배움이 있는 축제의 장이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전국 영농학생축제는 전국 농생명산업계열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학생들의 진로 개발과 한국영농학생연합회원의 친목을 다지는 자리로 매년 열리고 있으며 전국 열네 개 시도교육청에서 순회하며 개최하는 행사로 올해는 경상남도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특색과 학부모 수요를 반영한 맞춤형 학부모 프로그램인 경남 학부모 아카데미가 올해 하반기 프로그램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경남 학부모 아카데미를 열었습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다양한 교육정보 제공으로 학부모 역량 강화를 돕기 위한 자리로 마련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첫 강연은 구월 이십구일 에듀니티랩 박재원 학습과학연구소장이 내 아이가 주인공이 되는 진로와 진학 이야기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으며 유튜브 채널 경남학부모티비 생중계와 오프라인으로 동시 진행됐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열리는 이천이십이 하반기 경남 학부모 아카데미는 시월 육일은 이화여대 최재천 교수의 어떻게 배우며 살 것인가를 주제로 한 미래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십일월 십팔일은 홍익대 유현준 교수의 공간의 미래라는 주제로 공간혁신 분야에 대한 이야기를, 십이월 팔일에는 조천호 전 국립기상과학원장의 기후위기, 거대한 가속에서 담대한 전환으로를 주제로 한 기후와 환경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참여 방법 등 자세한 문의는 경남학부모지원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고등학생이 원하는 진로에 맞게 과목을 선택해 듣는 고교 학점제 운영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면 도입됨에 따라 경상남도 교육청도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 경상남도 교육청이 고교 학점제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일반고 서른한 개 학교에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수업 교실을 지원합니다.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수업 교실은 도내 고등학교에서 희망학생이 적어 과목을 개설하기 어렵거나 교원 수급, 교실 등 물리적 한계로 학교에서 운영하기 어려운 과목을 공동 개설해 인근 학교 학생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 여러 학생들이 같은 시간에 실시간으로 쌍방향 수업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수업 환경 구축 운영 안내서를 발간해 온라인 수업 교실 구축과 활용 방안을 공유합니다. 업무 담당자들은 학교 구성원과 협의해 겨울방학까지 온라인 수업 교실을 구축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학생과 교사들의 공동교육과정 수업 참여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온라인 수업 교실을 통해 학생들이 정규 수업 시간에 공동교육과정 참여가 가능하도록 수업 환경 체계를 만들어 학생 이동에 따른 안전과 생활 지도 문제 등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어서 현장 뉴스입니다. 마산 고운초등학교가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우리 마을 보물찾기 마산 프로젝트 체험학습을 실시했습니다. 학교에서 출발해 동네를 돌아보면서 곳곳을 관찰하는 것이 주요 활동으로 교과 단원과 연계돼 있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출발해 삼일오 해양놀이공원까지 탐방하면서 마산의 지역적 특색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몸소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산 프로젝트는 Mountain, Art, Sea, Activity, Nature의 약자로 교육과정과 연계해 우리 지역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직접 체험하며 마산에 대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획된 마산 고운초등학교의 특색교육 활동입니다.
산청교육지원청이 취약계층 민원서류 배달제를 운영합니다. 산청에 주소지를 둔 중증 장애인이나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등을 대상으로 민원 서류를 전화로 신청받아 집까지 직접 배달해주는 서비스로 십이월 말까지 시범 운영합니다. 발급 가능한 민원 서류는 초, 중, 고등학교 졸업증명서와 생활기록부입니다. 산청교육지원청 행정지원과로 전화하면 신분증 확인과 신청서 작성 후 서류가 발급되며 수수료와 배달료는 무료입니다.
예전에 졸업증명을 떼려고 하면 학교까지 직접 가야 했지만 지금은 교육지원청에 전화해서 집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고 좋습니다. 이 서비스가 널리 확대되어서 많은 사람이 이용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청교육지원청은 거동이 불편해 창구 이용이 어려웠던 민원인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 민원 서류 배달 서비스를 시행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취약계층에 대한 다양한 민원 시책을 발굴해 맞춤형 민원 행정 서비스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도내 일반고 스물아홉 개 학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진학협업 교사 연수를 진행합니다. 이번 연수는 일, 이학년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전형 특징과 전형별 특이사항, 이천십오 년 개정교육과정 적용에 따른 대입 이해, 일, 이학년 담당 교사를 위한 진학협업과 상담 방법 등에 대해 안내합니다. 찾아가는 진학협업 교사 연수는 도내 진학 전문가로 구성된 대학 진학 전문위원단이 강사로 나서 일방적 전달식 강의 진행 대신 학교 중심의 맞춤형 사례와 토의, 질의응답 등 쌍방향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이번 연수로 교사들이 빠르게 변화하는 대입제도를 한 발 앞서 습득함으로써 학생과 학부모가 요구하는 맞춤형 진학 상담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학교 밖 청소년에게 교육재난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금은 문화상품권 오만 원권으로 지급되며 지원 대상은 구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경상남도에 주소를 두고 있는 만 칠 세에서 십팔 세 이하의 학교 밖 청소년입니다. 신청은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주소지 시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를 방문하거나 센터 전자우편 팩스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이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 학교를 통해 도내 모든 공립, 사립 유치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유아 모집, 선발을 실시합니다. 처음 학교로는 학부모가 직접 유치원 입학 정보를 검색하고 지원할 수 있으며 공정한 과정으로 자동 추첨해 선발하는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입니다. 가입부터 선발 결과 확인, 등록까지 피씨나 모바일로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경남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